며칠 전 세계 최고의 부자로 등극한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일론머스크. 지난 7일 자신의 트위터에 messaging 앱인 시그널을 사용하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페이스북의 messaging 앱인 왓츠앱의 개인정보 데이터를 페이스북과 연동하게끔 개인정보 보호 정책과 이용약관을 수정한 데에 대한 항의의 표시로 트윗했으리라 추측하는데요. 그동안 일론 머스크는 페이스북과 사이가 썩 좋지 않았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황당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가 보낸 시그널이 다른 쪽으로 시그널이 간 것이죠. 그의 트윗 직후 messaging 앱과 전혀 관계가 없는 텍사스의 아주 작은 헬스케어 회사인 시그널 어드밴스의 주가가 5일 사이 400%가 넘게 상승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사례를 팻 핑거 에러라 부르는데요. 말처럼 살찐 손가락 때문에 버튼을 잘못 입력하여 기업 이름이나 ticker 또는 상품의 수량 등을 혼동하거나 정말 버튼을 잘못 눌러 주식이나 파생상품 등을 잘못 주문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런 웃지 못할 안타까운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2013년 가을, 트위터가 상장 준비를 할 때 보스턴에 위치한 홈 엔터테인먼트 회사인 트위터 홈 엔터테인먼트 그룹 주가가 1000%까지 상승했습니다. 다른 회사인 것을 알고 봐도 발음은 똑같고 영어 스펠링과 ticker도 그럴싸해 많은 투자자들이 잘못된 회사에 투자를 했습니다. 알파벳 사용으로 이런 경우가 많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미국 주식시장의 예를 들어보죠. 왼쪽은 우리가 다 아는 포드 자동차의 ticker이고 한쪽은 nasdaq에 상장되어 있는 포워드 인더스트리스라는 회사인데요. 이 작은 회사의 ticker symbol이 포드 자동차의 스펠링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왜 이런 웃지 못할 일들이 생기는지 아시겠죠? 사실 이런 실수는 우리나라에서도 종종 났었는데요. 2018년 4월 6일 삼성증권은 주주에게 한 주당 1,000원의 배당금을 입금하는 날이었습니다. 한 주에 1,000원이 아닌 한 주에 1,000주를 쏴준 것이죠. 당시 삼성증권 한 주에 4만원 선이었는데 결과적으로 1,000원을 4천만 원으로 의도치 않은 보너스를 준 것입니다. 이 문제는 일반 주주가 아닌 직원들에게만 나타났는데 이렇게 받은 직원들 중 바로 팔아버리는 경우가 생겨 한순간에 주가가 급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양이 28억 주나 됐기 때문이죠. 결국 이 사태를 해결하는데 삼성증권은 94억의 손해를 봤습니다. 또 다른 예로 2013년 한맥투자증권은 직원의 주문 실수로 462억 원의 손해를 입고 파산하기도 했죠. 이때 이득을 본 우리나라 금융회사와 호주계 펀드 회사는 5분 만에 번 20억을 돌려줬지만 미국계 캐시아 캐피탈은 350억의 이익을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동해를 건너 일본의 사례를 볼까요? 2005년 미즈호증권은 제이컴사의 61만원짜리 한 주를 매도하려다가 61만 주를 1엔에 주문을 넣어 일본 주식시장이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미즈호증권은 이 주식을 회수하기 위해 무려 4천억 원을 썼죠. 여기서 일본의 주식 오타쿠라 불리는 전업투자자 BNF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이 주식을 사 약 16분 만에 200억 정도를 벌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에서의 다양한 실수들을 봤는데요. 회사는 물론 주주들도 엄청난 피해를 입는 것이 문제겠죠. 특히 시그널이나 트위터처럼 이름을 혼동하는 경우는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많이들 하는 실수인데 문제는 때에 따라 다르겠죠. 금융시장만큼 각종 의약품을 다루는 의료계에서도 매년 꾸준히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2004년 영국, 발기부전을 겪고 있던 한 환자는 몰핀 10mg을 처방받았는데요. 문제는 간호사의 실수로 몰핀보다 5배나 강한 하이드로몰폰 10mg을 투여했죠. 안타깝게도 이 환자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비슷한 나라 이름으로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유럽에는 슬로바키아와 슬로베니아가 있습니다. 슬로바키아는 예전에 체코슬로바키아였다 1993년 1월 1일 체코와 분리된 국가이죠. 2018년 우리나라 대통령이 체코를 방문했을 당시 청와대에서 현재는 지구상에 없는 체코슬로바키아로 표기했다 국제적 망신을 당하기도 했죠. 슬로베니아 역시 동유럽에 있는 국가로 현재 미국 영부인인 멜라니아 여사가 이 나라 출신이죠. 재밌는 점은 트럼프 대통령의 첫 번째 부인인 이바나는 체코슬로바키아 시절 태어난 사람입니다. 슬로바키아와 슬로베니아 이 두 나라는 이름도 비슷하고 국기도 흡사해 특히 국제 스포츠 대회 국가 연주나 국기 게양식 시 서로 반대되는 국가가 울리거나 국기가 올라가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2004년 뉴욕타임즈 기사인데요. 익명의 슬로베니아 대사에 따르면 워싱턴 DC에서 매달 한 번 양국의 직원들이 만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서로 잘못 온 편지를 교환하기 위해서 말이죠. 이게 정말인지 확인은 안 됐지만 충분히 일리가 있는 말이긴 한 것 같습니다. SNS나 커뮤니티에 이 사실이 가끔씩 회자되곤 하죠. 누구나 매일같이 실수하는 인간이란 존재. 여러 실수 중 혼동스러운 이름 때문에 울고 웃는 사례를 봤는데요. 주식시장과 의료계에선 이 이름 때문에 더 이상 안타까운 사태가 안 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